안녕하세요. 저는 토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원에서 온 김보혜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온 윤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원에서 온 박다윤입니다. 오늘 같이 핑크런 부산에서 저희 이렇게 네 명이서 재밌게 뛰어보려고 합니다.
달리기 전에 신나는 음악으로 몸을 풀어줬어요. 스트레칭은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십 킬로미터는 출발했고 삼 킬로미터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 터치포인트에 계신 분들 손을 흔들어서 오늘 참가하신 분들 격려를 좀 해주시고요.
와, 요즘에 때바지가 많은데 여기 날씨 진짜 좋아서 오늘 완전 재밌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하신 관계로 아, 출발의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핑크런 화이팅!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오셨어요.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갑시다!
자, 아...
저희 출발했습니다. 삼 킬로미터라서 그런지 가족 단위의 분들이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와, 흔들리는 뒷모습 완전 예뻐요. <laughs> 지금 부산의 랜드마크인 아이파크를 보면서 달리고 있어요.
역시 부산답게 코스는 정말 아름다웠는데요. 달리는 내내 감탄을 금치 못한 것 같아요.
광안대교. 저쪽에 광안대교가 보이고 있어요. 이거 봐요. 코스 진짜 최고. 저 여기 하나 둘, 셋. 아, 진짜 맞아요. 구부려가지고 물 마실 때는 구부려서 틈으로. 맛있다. 물 맛집이네요. 드디어 좀 이렇게 재밌게 뛰고 놀다 하다 보니까 벌써 반환이에요. <laughs> 돌아가서 또 부스랑 재밌게 놀아요. 가고! 안녕하세요. 뭐지? 어, 힘들어. 아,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뛰다가 스티커도 받았어요. 이렇게 삼 킬로미터 함께 실천해요. 운동을 통한 적정 체력, 체중 유지. 받았어요?
생활 속 유방 건강을 지키는 행동 지침 다섯 가지.
능력자, 능력자. 짠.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아.
코스 중간중간 이런 재밌는 이벤트도 열렸습니다. 그런 덕분에 힘들지 않고 재미있게 달릴 수 있었어요.
마지막 일 킬로미터는 전력을 다해, 전력을 다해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오늘의 기분이 어떠신가요? 안정은님 같아요. <laughs> 오늘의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살 빠지고 있는 것 같아서 행복해요. <laughs> 너무 재밌어요.
드디어 완주했습니다. 삼 킬로미터이다 보니 누구나 건강하고 쉽게 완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엄청 엄청 밝게 맞이해 주시네요. 핑크런 짱이다.
확실히 뛰고 난 후의 표정이 더 밝죠?
저희 완주 메달 받으러 가요. 네. 감사합니다. 메달도 핑크핑크해요. 다 받으셨나요? 네. 완주했습니다.
핑크허그 인형과도 사진을 찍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달리기가 끝났으니 핑크런에서 준비한 다양한 이벤트들을 즐기러 가볼까요?
간식을 받았는데 간식 꾸러미가 한아름이에요. 그래서 일단 물이란
한국유방건강재단 프로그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단 프로그램은 무대 맞은편에 마련되어 있으며 유방 건강을 지키기 위한 생활 속 실천과 다짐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참여형 이벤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나나, 빵도 있고요. 닥터유 젤리포도맛, 어, 오라떼.
동아대학교 유방센터 전문의 선생님들이 유방 건강에 대하여 무료 상담을 진행해주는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물이 하나 더 있어요. 이온워터 있고, 마지막으로 어, 운동 전후에 피곤할 때 마시는 건가 봐요.
리플렛에 있는 문진표를 작성하시고 해당 부스에 방문하셔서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젤까지. 간식이 이렇게 많아요.
유방 단순 촬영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핑크리본 팬이에요. <laughs> 귀여워. 유방 검진, 유방 건강 예방 검진 의뢰서를 작성하려고 합니다.
위에 문제에 해당되는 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P, I 이거 다 모아서
원래 직접 드릴게요.
이런 건강검진에 직접 참여하면 이벤트에 참가할 수 있는 코인을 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코인 받았어요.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는 검진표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가면 핑크런 기부자 성함을 찾을 수 있어요. 저는 안정은이니까 여기 제 이름이 이쪽에 있습니다. 핑크런 기부자. 여기. 여기 있어요. 아, 보이시죠? 여기 있네요. 짠! 접니다. <laughs> 아,
은근히 이름 찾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받았어요. 이 코인 가지고 여기 넣으면 인형 뽑기를 할 수 있대요.
구청장님 소개합니다. 어? 재단 김승민 이사님 소개합니다.
얘가 약하네.
원 이사님 소개합니다. 재단 고두심 감사님 소개합니다.
안 될 것 같아.
다들 많이 뽑아가셨다는데 저희만 못 뽑았나 봐요.
자, 여러분, 삼 킬로미터 코스는요, 다양한 이벤트가 좀 삼 킬로미터는 이 시간에 제한 시간이 있으니까 반드시 이 시간 지켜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십 킬로미터 더 이상 가실 분 없죠?
어, 스마트리.
아우,
물티슈. 상처 밴드.
유방암 예방과 유방암 환우들을 위한 이런 기부가 축제처럼 이루어진 게 너무 뜻깊고 좋은 것 같습니다. 유방암 환우분들 화이팅!
생활 속에서 유방 검진을 위한 생활 지침들을 외우셔서 건강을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부산에서 삼 킬로미터 핑크런을 완주했습니다. 어, 이렇게 날 좋은 날 서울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이렇게 완주를 하니까 기분이 다른 때보다 더 훨씬 좋은 것 같은데요. 이 좋은 의미로 추진되는 이 유방암 관련 이 핑크런은 부산뿐만 아니라 부산, 대전, 광주, 대구, 서울 이렇게 다섯 개 지역에서 운영이 되니까요. 다른 대회에서도 저랑 함께 같이 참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따운 내 가슴에 삼삼삼.
식습관 관리, 운동을 통한 적정 체중 유지, 금주와 금연, 그리고 가족력이 있는 고위험군 관리. 삼 킬로미터 함께 실천해요. 핑크런, 핑크런 화이팅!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핑크런 덕분에 재밌게 놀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핑크투 강좌 부스에는 집에서 직접
감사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생활 속 유방 건강을 위한 다섯 가지 행동 지침을 꼭 지켜야겠죠?
건강 검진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진해 경남 창원시 진해구.
아,
야, 우리는 Run After Walk Crew. Yo.
오늘 맛있는 마련되어 있어 유방 건강.
감사합니다.
다시.